연암공대를 지원해 주신 학생 여러분, 그리고 훌륭한 자제분들을 뒷바라지해 주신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대미문의 팬데믹 환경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체계적 방역 활동이나 신속한 백신의 접종 등을 통해서 이 위기가 하루빨리 극복되기를 모두가 같이 기원하면서 저희 연암공대에 대해 간단히 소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 학교의 교육 목적, 교육 과정, 취업 성과 세 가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선 잘 아시다시피 저희 연암공대는 엘지그룹이 설립하고 지속적인 자원 투입 및 지원을 하는 전국 유일의 공학계열 전문대학입니다. 에이아이로 잘 무장된 뉴칼라 인재 양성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전기전자, 기계, 소프트웨어 분야의 이 년제, 삼 년제, 오 개 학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우리 학교만의 독특하게 설계된 교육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학과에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역량이라고 말하는 에이아이 과정을 누구나 이수토록 하여 사회 어느 분야에서나 통용될 수 있는 융복합 인재의 기본 자질을 교육의 필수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엘지를 중심으로 한 대중소기업들과 긴밀한 협력을 통해 산업 트렌드가 적극 반영된 독특한 주문식 교육, 현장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셋째, 이러한 유기적인 자원 투입과 교육 과정을 통해 육성된 우수한 인력을 학생 이력 관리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으로 관리, 지원함으로써 전국 수위인 팔십일 점 육 퍼센트의 취업률을 기록할 뿐만 아니라 특히 취업의 질 측면에서도 오십사 점 사 퍼센트의 대기업 취업을 기록하는 등 전국 최고 수준의 취업 환경 구축을 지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적들은 앞서 말씀드린 학교의 교육 목표는 물론 교육 과정, 그리고 취업 시스템 등이 외부의 산학협력 프로그램과 유기적으로 결합되면서 양질의 취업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이루고 있다는 증표라 확신합니다. 이 외에도 각종 장학 시스템, 기숙사 및 학생들의 휴게 공간 등 실질적인 복지 측면에서도 타 대학 대비 월등히 우수하며 학생들에 대한 많은 배려 그리고 소통이 있는 따뜻한 학교를 만들어 가려 합니다. 아무쪼록 지원하신 모든 학생, 학부모 한 분 한 분이 우리 연암공대 가족으로 함께 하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필수적, 핵심적 미래 인재로 만들어짐으로써 학생 모두와 학교가 더불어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해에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